오늘 그 저는 성일종 위원장님께 심히 유감을 표합니다. 오늘 오전에 아침에 엠비씨 라디오에 나가서 제가 무인기에 관련해서 지금 의혹을, 국민적인 의혹을 풀고 있습니다. 외환죄냐, 내, 이적죄냐 이런 범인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보를 받아서 무인기에 대한 걸 어제 오늘, 어, 공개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 저를 보고 성 위원장은 김 의원은 십이 삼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 등을 외환죄로 엮으려고 하는데 군을 정치에 이용해서는 안 된다. 마치 제가 이렇게 진실을 밝히는 것이 정치에 이용하는 걸로 보고 있고요. 그거에서 더해서 사성장군 출신이라는 사람이 그것도 국방위원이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적죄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존경하는 한기호님이 역사 앞에 죄인이 되지 말라고 했는데 이것은 사실은 보통적인 드론사의 작전 활동은 저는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외환죄나 이적죄가 될 수 있는 사항이고 또한 십이 삼 내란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국정조사 청문회에서도 밝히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고 오늘 또 밝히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과연 누-, 이적죄를 찾아내는 경찰을 마치 범인이 너보고 이적죄다라고 하는 꼴 아니겠습니까? 성일종 위원장은 과연 국방위원장 자격이 있는 겁니까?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십이 삼 내란이 났을 때 해제 결의에 참가했습니까? 또한 이러한 탄, 내란 수괴를 탄핵 소추안할 때 찬성했습니까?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사죄하십시오. 만약에 사죄하지 못하고 이것이 주관이라면은 당장.
김병주 의원이 지금 말도 안 되는 정치적 발언을 아주 천연덕스럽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는데 화면을 보신 국민이 계시라면은 그때 당시에 동시에 웃는 의원들이 몇 분이었는지 충분히 보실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장관 후보 청문회장에서 뜬금없이 십이 삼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국방위원장이 참가하지 않았다고 비난을 합니다. 김병주 의원은 이 똑같은 내용을 국방위에서 수차례 발언을 했어요. 문제는 뭐냐 하면은 당시 십이월 삼일 여야 국방위 위원들이 일본에 있는 유엔사 후방기지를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십이 삼 비상계엄이 걸, 소식을 듣고 일정을 다 취소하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복귀를 했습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김병주 의원께서 시간만 나면 계속 이걸 가지고 비상계엄 해제 결의에 참여하지 않은 의원들을, 국방위원들을 욕하고 있어요. 비난하고 있어요. 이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동의원으로서 모르고 하는 것도 아니고 벌써 제가 기억하는 것만 하더라도 세 차례가 넘어요. 이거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지금 저는 사과를 받아야 되겠어요. 한 번도 아니고 국방위원이 일본의 유엔 소방기지에 여야 의원이 가가지고 해제 참여를, 해제에 참여하지 못했던 걸 가지고 의도적으로 회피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김병주 의원 해명해 주시기 바랍니다.